나 송철웅은 오늘 이선영 씨를 아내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약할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천국의 부름을 받을 때까지 사랑하며 존경하며 보호하며 합법적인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나 이선영은 오늘 송철웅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천국의 부름을 받을 때까지 사랑하며 존경하며 보호하며 합법적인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우리 멋진 사이 또 우리 예쁜 딸 오늘 첫 결혼을 축하하고 또 오늘 또 모든 하객들 앞에서 축복받기를 참으로 감사하게 여기고 앞으로 감사하며 열심히 살기 바란다. 이상이다.
<laughs> 선영아, 철웅아, 내가 본 결혼식장에서 니네들이 최고로 잘 멋있었어. 잘 살아. 엄마 아빠가 항상 기도할게. 파이팅!
우리 사랑하는 아들 또 우리 며느리 돼준 우리 이선영 정말 축하하고 또 앞으로 정말 믿음 안에서 신앙생활 잘 하면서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또 부모님한테 효도하며 또 앞날을 잘 둘이 상의하면서 의논하면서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서로서로 힘이 돼주는 그런 좋은 부부가 됐으면 좋겠어. 축하하고 고맙고 사랑해.
신부가 보는 신랑의 매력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책임감이 뛰어난 것입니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크고 표현을 아끼지 않는다고 했는데 아마 사랑의 표현? 정서가 풍부한 것 같죠. 또 감수성이 풍부해서 신랑이 눈물이 많대요. <laughs> 그리고 신랑은 대인관계가 아주 좋아서 좋은 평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남들이 나를 제일 부러워한대요. 네, 이렇게 멋진 남자와 결혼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친구들이 나를 부러워한답니다. 신랑은 옳고 그름의 판단력이 빠르고 나를 잘 컨트롤해주고 언제나 내 편이라고, 네, 남편이 아니라 언제나 내 편이라고. 네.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매우 멋있는 사람이다 라고 신부가 고백했습니다. 이 정도면 신부가 완전히 남편에게 매료된 거죠. 신랑에게 신부 이선영 양이 어떤 점이 좋아서 내가 이 여자의 아내가 남편이 되기로 결심했는가? 자, 그 질문을 했을 때 제일 첫 번째 대답이 이쁩니다. <laughs> 네, 요리를 잘합니다. 저의 말을 잘 들어줍니다. 청소를 잘합니다. 내조를 잘합니다. 운전을 잘하는데 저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낚시도 잘합니다. 그래서 아내와 취미 생활을 함께 하는 것이 너무나 즐겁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내는 본인 직업에 충실합니다. 그리고 저를 제일 잘 압니다. 네, 연애하는 5년 동안 이 세상에서 나를 제일 많이 아는 사람은 바로 이 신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이 신랑의 신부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느껴지죠? 저는 오늘 송철웅 군과 이선영 양이 결혼해서 행복하고 행복을 끼치는 복된 가정이 될 줄을 확신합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가 하나님과 증인들 앞에서 혼인 서약을 했으므로 저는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제 송철웅 군과 이선영 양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